놀랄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이번 칠월 원숭이띠에게 숨겨져 있던 기회가 한꺼번에 열립니다. 특히 이 숫자를 눈여겨봐두세요. 혹시 열심히 살아도 지갑이 가벼워 답답하셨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행운을 부르는 숫자와 색, 방향과 요일까지 콕 집어드립니다. 적어도 두 번은 돌려보며 메모해 두세요. 지금 배경에는 칠백칠십칠 씨 주파수가 은은하게 깔려 있습니다. 틀어만 두셔도 재물 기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낄 수 있으니 편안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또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그 바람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족 친구와의 공유는 긍정 에너지를 배가해 다음 달 운세까지 앞당겨줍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은 일상에서 재물 흐름을 넓혀주는 아이템이니 궁금하신 분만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원숭이띠 칠월 운세, 행운의 숫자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번 달 흐름부터 짚어볼게요. 바람이 동쪽에서 불어오는가 싶더니 순식간에 남쪽에서 따뜻한 기운이 밀려드는 혼합의 달입니다. 빠른 변화가 시작점이고 적응이 성패를 가르는 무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스스로도 예상 못한 기회가 번개처럼 내려오지만 동시에 그늘 아래 숨어있던 변수도 고개를 내밀기 때문에 시야를 넓게 유지하는 사람이 웃게 됩니다. 이 시기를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달려야만 숨 쉴 수 있는 시속 팔십의 레일 위에 올라탄 느낌입니다. 스스로 속도를 조절하지 않으면 금방 지치지만 페이스만 지키면 종착지에 잔치상이 차려져 있을 것입니다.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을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이번 달의 재물 그래프는 초반에 살짝 내려갔다가 중반에 큰 V자를, 그리고 후반에는 완만하게 상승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초삼일에서 초칠일 사이에는 예기치 않은 지출이 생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갑자기 스마트폰 액정이 깨진다든지, 어린 자녀 학원비가 인상된다든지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초반 지출을 미리 대비하려면 꼭 필요한 소비가 맞는지 세 번은 질문한 뒤 결제 버튼을 누르세요. 현금 흐름에 여유가 생길 때까지 신용카드 할부보다는 체크카드를 쓰는 편이 좋습니다.
하지만 중순 십 일부터 십사 일까지는 재물문이 활짝 열립니다. 이 시기에는 투자했던 종목이 단숨에 반등하거나 직장에서 성과급 이야기가 나오는 등 흐름이 갑자기 반전됩니다. 중요한 것은 돈의 문이 열리는 날짜를 놓치지 않는 집중력입니다. 후반 스물사 일부터 삼십 일 사이에는 작은 파도가 세 번쯤 일어납니다. 급작스러운 호재에 들떠서 너무 큰 베팅을 하면 지난달까지 모아둔 씨앗을 한 번에 날릴 위험도 있습니다. 그러니 목표 수익률을 미리 적어두고 도달하면 원금과 이익을 분리해 보관하세요. 계좌에 이익을 남겨두면 다시 욕심이 일어나기 쉽기 때문입니다. 재물운을 지켜줄 수납법으로는 노란색 파우치 안에 현금을 삼만 삼천 원 단위로 끊어 보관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노란 빛은 재물을 부르고 삼은 원숭이띠와 상성이 좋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이번 달을 지나며 꼭 기억해야 할 재물 팁이 있습니다. 첫째, 지갑 속 영수증은 일요일마다 비워두세요. 묵은 종이가 지폐 기운을 눌러 돈이 들어올 자리를 막기 때문입니다. 둘째, 잔돈이나 동전은 가방 깊숙한 곳에 흩어두지 마시고 투명한 유리병에 모아두세요. 동전이 부딪히며 만들어내는 맑은 소리는 재물운을 깨워줍니다. 셋째, 돈을 긁는다는 기운을 가진 금속 아이템보다 부드러운 흙 기운의 도자기를 집안 남쪽에 두는 것이 이번 달에는 훨씬 유리합니다. 이달의 자산 운용 전략을 좀 더 세분화해 볼까요? 안정형을 지향하는 분이라면 이번 달에는 배당주보다는 물류, 인프라, 리츠가 유망합니다. 소비 회복 흐름과 맞물려 수익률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공격형 투자자는 테마주보다는 반도체 장비 쪽에서 짧은 파동을 노려볼 만합니다. 구체적인 종목을 언급하기보다는 기술적 지표를 살펴서 오십이 평선과 백이십이 평선이 교차하는 지점을 중점적으로 봐야 합니다. 또한 일상에서 돈이 새어나가는 습관을 점검해야 할 달입니다. 예컨대 스마트폰 소액 결제 자동 구독 서비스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여섯 개씩 붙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달 셋째 주 월요일에 구독 현황을 한번 전수조사해 불필요한 서비스는 과감히 해지해보세요. 한 구독이 월 삼천 원이라도 여섯 개면 연 이십만 원이 넘습니다.
그 돈을 노란 방석 아래 넣어두는 것만으로도 재물 기운이 복리로 불어나는 토대가 됩니다. 현금 흐름 측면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키워드는 기부입니다. 기부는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순환의 고리입니다. 실제로 지난 십 년간 재물 상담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작은 기부라도 꾸준히 이어간 분들이 불규칙한 고수익을 경험한 비율이 예상보다 높았습니다. 이번 달 건강운은 가속과 완급의 균형이 핵심입니다. 마흔대부터 쉰대까지는 목과 어깨 혈액순환이 건강을 좌우합니다. 실제 사례로 마흔여덟 세 경신생 남성은 지속적인 어깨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는데 진단 결과 휴대폰 시청 자세 불량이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세 번씩 열다섯 분 스트레칭을 꾸준히 진행한 결과 한 달 만에 통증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책상 위에 자신이 똑바로 앉아 있는지 알려주는 작은 거울을 두는 것만으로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순 이상 어르신이라면 무릎과 혈압 관리가 가장 시급합니다. 최근 제 채널에 댓글을 남겨주신 병신생 할머니 한 분은 아침마다 무릎이 띵하고 붓는 느낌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것은 간단했습니다. 잠들기 전 온찜질 오 분 다음으로 미지근한 물 샤워 오 분 총 십 분 루틴을 일주일만 실천한 결과 붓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아침 산책 거리가 백 미터 늘어났다고 기쁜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처럼 나이에 맞는 작은 습관 개선이 큰 결실을 가져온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이번 달 건강 키워드는 쉬어갈 때 더 빨리 간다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와 케미스트리가 폭발하는 띠는 용띠와 뱀띠입니다. 용띠와 함께라면 작전회의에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폭포처럼 쏟아집니다. 예를 들어 사업자금이 막혀 고민하던 뱅커가 용띠 파트너를 만나 이십사 시간 안에 새로운 대출 라인을 확보했다는 사례가 보고된 적이 있습니다. 뱀띠와의 인연은 섬세함과 집중력을 선물합니다. 뱀띠 동료가 서류 한 줄 한 줄을 꼼꼼히 살펴봐 주어 계약서에 숨어있던 불리한 조항을 삭제하고 큰 손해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에서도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원숭이띠의 재치와 위트를 뱀띠의 끈기가 뒷받침하면서 서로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범띠와는 이번 달에는 충돌수가 강합니다. 작은 농담이 오해로 번질 수 있고 일정이 꼬여 약속에 늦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잠시 거리를 두고 대화 내용을 글로 정리해 상대를 이해시키면 갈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말 대신 글이 오히려 감정을 식혀줍니다. 닭띠와도 약간의 마찰이 발생할 수 있으나 서로 목표가 분명하다면 타협점을 찾기 쉬우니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를 조금 더 깊게 살펴봅시다. 첫째, 사용하지 않는 오래된 충전기입니다. 전류가 흐르지 않는 기간이 길어지면 쇠락의 기운이 충전기 안에 쌓여 집 안 전체 재물 흐름을 막습니다. 둘째, 멈춘 시계를 의미하는 고장난 손목시계입니다. 시간은 돈이라는 속담 그대로 멈춘 시간은 재물이 멈춘다는 경고가 됩니다. 셋째는 빛바랜 지갑입니다. 지갑의 색이 바래는 것은 내부 에너지가 빠져나간다는 신호입니다. 이 물건들을 정리할 때 시점을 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무사일 오전 십 시부터 십일 시 사이에 집안 북서쪽 창문을 열어 공기를 환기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밖으로 내놓으면 정리 정돈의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만약 버리기 아까운 물건이라면 중고마켓에 올려보세요. 다른 사람에게 새 효용을 주는 순간 그 물건에 남아있던 막힘의 기운이 순환으로 바뀌어 본인에게 다른 형태의 풍요로 돌아옵니다. 이번 달 특별히 조심해야 할 흉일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초이틀, 초칠일, 십칠일, 이십칠일. 이 네 날은 불과 금의 충돌이 정점에 이르러 예민해진 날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동일한 기운이 겹쳤던 날에 한 구독자는 급히 서명한 계약서에서 위약금 조항을 놓쳐 손해를 본 일이 있었고, 또 다른 직장인은 그날 하드디스크가 갑자기 손상돼 귀중한 데이터를 복구 비용만 백오십만 원 들여 겨우 살렸습니다. 이런 일을 피하려면 흉일 전날 자정 이전에 모든 전자기기의 백업을 완료하고 계약이나 큰 금전거래 계획이 있다면 가능하면 하루 이틀 뒤로 미루세요. 만약 날짜를 변경할 수 없다면 검은색 볼펜 대신 파란색 볼펜으로 서명하는 것만으로도 날카로운 기운을 다소 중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흉일 아침에는 오른손 엄지와 검지를 맞대고 심호흡 세 번을 하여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간단한 동작이 사고 확률을 낮춰줍니다.
길일은 반대로 행운의 빛이 강하게 내리는 날입니다. 초사흘 십일일, 이십일일 셋째 여섯 날. 세 번의 문이 열립니다. 초사흘은 문서운이 좋아 작은 메모라도 남기면 향후 귀인이 그 메모를 보고 도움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일일은 말과 마음이 한데 어우러지는 날이라 고백, 제안, 프레젠테이션 같은 말로 설득해야 하는 일정에 적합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십일일에 생방송을 진행해 시청률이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 오른 경험이 있었습니다. 이십일일은 실제 물질이 움직이는 날이라 부동산 계약 서류 발행, 택배 발송, 자동차 인수인계처럼 실체가 있는 거래에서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날 오후 세 시부터 네 시 사이에 남쪽 창문을 열어 햇살을 집안 깊숙이 들이면 길일 기운을 더 오래 붙잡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팔과 삼입니다. 팔은 원숭이띠의 재치와 유연함을 상징하며 끝없는 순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삼은 성장과 번식을 나타내어 새로운 매출 경로를 여는 에너지로 작용합니다. 팔과 삼을 이어 만든 팔십삼이라는 숫자는 올해 특히 강력한 상승 신호를 보냅니다. 휴대폰을 새로 구입할 때 뒷번호에 팔십삼 조합이 들어간다면 적극적으로 선택해 보세요. 로또 복권을 살 때도 팔십삼, 팔십삼, 삼십팔 같은 패턴을 두 줄 정도 포함하면 우주의 응답률이 높아진답니다. 색깔은 밝은 노란빛, 그리고 싱그러운 청록빛이 핵심입니다. 노란빛은 햇살과 곡물의 기운을 품어 재물의 문을 열고 청록빛은 숲과 바다의 기운을 품어 몸과 마음의 정화를 돕습니다. 아침에는 노란 머그컵으로 따뜻한 곡물차를 마셔 속을 달래고 오후에는 청록빛 손수건을 주머니에 넣어두세요. 색의 파동이 하루 종일 균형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만약 중요한 회의를 앞두고 있다면 노란색 노트 커버와 청록색 펜을 함께 사용해보세요. 상대방이 모르는 사이 심리적으로 호감을 느끼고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제 연도별 원숭이띠 로또 운세를 자세히 살펴볼 차례입니다. 먼저 경신생입니다. 올해 경신생은 새로운 영감을 주변 소음 속에서 발견합니다. 대중교통을 타고 있을 때 옆 사람 휴대폰에서 흘러나온 멜로디 숫자판, 광고판, 번호판 같은 일상 속 숫자 조합이 로또 키워드로 이어집니다. 십오 일부터 십구 일까지 다섯 날 사이에 특히 강한 시그널이 생기니 작은 메모장을 준비해 즉시 적어두면 좋습니다. 이번 달 경신생에게 좋은 패턴은 홀수 짝수 비율이 삼 대 이 또는 이 대 삼입니다. 다음은 무신생입니다. 무신생에게는 정적인 공간보다 움직이는 공간에서 운이 열립니다. 십사 일에서 십육 일 사이에 자동차, 기차, 자전거처럼 바퀴가 도는 곳에서 느낀 직감이 현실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홀수 일곱이 들어간 번호를 두 개 이상 포함하고 나머지는 짝수로 채우는 구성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신생입니다. 병신생은 나이가 예순여덟을 넘었지만 올해만큼은 꿈속 메시지 해석 능력이 뛰어납니다. 새벽에 본 풍경, 동물 혹은 인물 수가 로또 번호로 이어집니다. 일단 꿈을 꾸고 나면 세부적인 색감, 날씨, 기온까지 최대한 자세히 기록해 두세요. 그중 세부 묘사가 가장 선명했던 부분을 숫자로 변환하는 방식이 적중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붉은 해가 세 번 깜빡였다는 장면이라면 삼을 핵심 숫자로 잡고 이와 어울리는 팔 또는 구로 번호를 맞춰보는 식입니다. 원숭이 띠는 꿈 해몽에서도 독특한 신호를 받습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물과 나무가 동시에 등장하는 꿈을 주목하세요. 예를 들어 맑은 연못 위에 오래된 나무 다리가 놓여있는 장면을 보았다면 금전과 인간관계가 동시에 확장된다는 암시입니다. 물이 깨끗할수록 돈의 질이 좋아지고 나무가 두껍고 잎이 풍성할수록 함께 성장할 동반자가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탁한 물에서 얇은 나무가 흔들리는 꿈이라면 아직 준비가 덜 된 투자로 무리한 베팅을 하려고 하는 상황을 경고하니 잠시 속도를 늦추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꿈을 기록할 때는 날짜, 시간, 날씨를 함께 적어두시면 추후 일어난 사건과 연결고리를 찾기 쉽습니다. 그리고 기록 노트에는 팔과 삼이 반복되는 번호 페이지를 사용하면 기운이 더욱 응축됩니다. 마지막으로 집 안 풍수 간단 팁을 드립니다. 이번 달에는 거실 남동쪽에 작은 풍경화를 걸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붉은 태양이 떠오르는 장면이나 새벽 햇빛이 숲을 비추는 그림이면 더 좋습니다. 남동은 새벽과 시작의 방위라서 빠른 기운을 안정적으로 눌러주고 빛으로 전환시켜 줍니다. 소파 위치도 가능하다면 북쪽 벽보다는 서쪽 벽에 두면 대화가 부드럽고 가족 간 갈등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화분 하나라도 청록색 잎이 풍성한 식물을 두면 사람 사이 긍정 에너지가 순환하며 재물 기운까지 따라옵니다. 이렇게 이번 달 원숭이띠 일곱째 달 운세를 샅샅이 살펴봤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이번 영상이 끝나기 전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다음 콘텐츠의 큰 원동력이 됩니다. 언제나처럼 건강, 기운, 재물, 기운, 사랑 기운이 시청자님 삶에서 고르게 피어나길 바라며 이번 달 원숭이띠 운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신선한 기운을 들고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